21번 밑줄의 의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의 의미는 어떻게 푼다? 일단 밑줄 친 부분은 해석하지 않고 이 부분을 그냥 빈칸이라고 생각하고 빈칸 문제 풀듯이 풀면 된다. 그럼 밑줄을 빈칸이라고 봤을 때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첫 문장 읽고 이 글의 틀을 설정해서 주제, 소재, 방향성을 파악하면서 주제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paraphrasing에 집중하면서 어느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 이 두 가지에 집중하면서 문제를 풀면 빈칸은 자연스럽게 해결이 된다. 지금 보시면 어떤 학습 환경인데 다루는 거야. 오로지 데이터베이스 본능만을 다루는 환경 또는 오로지 즉흥적인 본능만을 다루는 그런 환경은 무시한대. 우리 능력의 한 절반을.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만 다루거나 혹은 즉흥적인 거만 다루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즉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두 개 다 써야 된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데이터에 기반한 본능이 있고 즉흥적인 본능이 있는데 하나만 쓰면 한쪽 무시하는 거라며. 그럼 어떻게 쓰면 돼? 둘 다 쓰면 된다. 이런 말이 겠고, 자, 그것은 반드시 실패한대. 반드시 실패하니까 우리 뭐 해야 된다고? 두 개 다 써야 된다고. 그래서 이것은 내가 생각하게 한대. 누구를? 재즈 기타리스트를 떠올리게 한대. 즉 무슨 말이냐면은 그 기타리스트들은 성공하지 못할 거래. 만약에 그들이 알고 있어, 많이. 뭐에 대해서? 음악 이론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는데 how to jam, 잼 하는 방법은 모른대. 어디서? 라이브 콘서트에서. 자, 다시 우리 잼이라는 단어가 동사로 즉흥 연주를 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당연히 그건 모를 거고 모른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보면은 지금 이 글의 틀이 뭐였죠? 데이터베이스 혹은 즉흥적인 거 두 개 다 써야 된다 라는 말이었는데 기타리스트가 뭐한대? 실패한대, 실패. 그럼 실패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죠. 얘 왜 나쁠까? 데이터베이스랑 즉흥 둘 다 활용을 안 하고 한쪽만 활용했기 때문에 실패겠죠. 그러고 보니까 얘가 뭐래? 이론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대. 이론. 자, 생각했을 때 이론은 데이터베이스 아니면 즉흥? 데이터베이스겠죠. 자, 이론은 많이 알고 있어. 즉 데이터베이스는 있어. 근데 뭐가 없겠어? 그러면 즉흥적인 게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잼이 뭔진 모르지만 아, 잼이라는 게 즉흥적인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니까 즉흥적인 게 없는 거. 즉 기타리스트는 데이터베이스는 있는데 즉흥적인 거는 없다. 그래서 뭐 했다? 실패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고, 뒤에 읽어보시면 몇몇 학교랑 근무 환경은 강조한대. 안정적이고 기계적으로 암기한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한대. 즉 얘네들은 뭐 한다고? 그냥 명시적으로 나왔죠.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한대. 자, 데이터베이스 있어. 근데 그들은 무시한대. 뭐를? 즉흥적인 본능을 무시한대. 근데 본능들은 뭐에 있는 거야? 우리한테 드릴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한테 박혀 있대. 수백만 년 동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즉흥이라는 건 쓴다, 안 쓴다? 안 쓴대. 그러니까 이것도 정상, 비정상, 비정상, 안 좋은 상황이라는 거고 지금 이런 내용이 반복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죠. 그래서 창의력이 고통받는데 창의력이라는 건 즉흥의 영역일 거고 그래서 다른 애들은 또 강조한대. 데이터베이스에 창의적인 사용을 강조한대. 자, 데이터베이스를 창의적으로 사용한대. 우리 창의적인 건 누구 영역일까? 즉흥의 영역이겠죠. 아, 그러니까 얘네가 즉흥적으로 쓰게 한대. 이번에는 즉흥이 있어. 근데 뭐 한대? 설치하지 않는대. 지식 기반을 우선적으로 쌓지 않고 즉흥만 쓴대. 자, 지식 기반이 없대. 우리 지식 기반이라는 건 이 글에서 뭐겠다? 데이터베이스겠죠? 자, 이번에는 뭐가 없어? 데이터베이스가 없다. 그 마찬가지 얘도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겠죠. 자, 지금 계속 이런 내용이 뭐가 되고 있다? 반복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어떤 내용? 둘 다 써야 되는데 한쪽만 쓰고 있는 상황. 그런 상황적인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 그들은 그 무시한대, 우리의 욕구를. 어떤 욕구? 깊은 이해를 획득해야 돼. 한 주제에 대해서. 그거를 무시한 거래. 그리고 그거는 포함하고 있대. 뭐를? 기억하고 저장하는 거야. 풍부하게 구조화된 데이터베이스를. 그러니까 이거 그냥 뭐 한다는 거다? 데이터베이스 쓴다고 안 쓴다고? 안 쓴다고? 계속 똑같은 말이 반복이 되고 있다. 너는 사람들을 얻을 수 있을 거래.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훌륭한 즉흥자래. 그러나 지식의 깊이는 또 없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대. 자, 이번에는 뭐 한다고? 지식의 깊이가 있다 없다? 없다. 즉 데이터가 없다. 하지만 뭐는 있다? 훌륭한 즉흥가래. 즉흥은 있다. 자, 그럼 얘도 좋은 거 나쁜 거? 당연히 안 좋은 애겠죠. 그래서 너는 이런 사람들을 알 거래. 어디서? 너의 근무지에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겠어? 앞에 나온 즉흥은 있지만 데이터는 없는 사람들을 말하겠죠. 그래서 그들은 재즈 뮤지션처럼 보인대. 그리고 걔네는 jamming의 외형을 가지는 것처럼 보인대. 근데 결국에는 뭐 한대? 아무것도 모른대. 자, 앞에서 말했죠. 얘네 어떤 사람들이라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래. 즉 뭐가 없다? 데이터베이스가 없는 애들이다. 하지만 뭐의 외형은 가지고 있겠어? 즉흥의 외형은 가지고 있겠죠. 자, 그래서 그들은 빈칸할 거래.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 혹은 주제를 그냥 빈칸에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어떤 애들 jamming의 외형은 있어. 그러니까 즉흥적인 것처럼은 보이는데 아무것도 모른대. 데이터베이스가 없대. 즉 얘네는 뭐 한대? 즉흥은 있어. 근데 뭐는 없어? 데이터는 없어. 결과적으로 얘네는 좋은 애들, 나쁜 애들? 나쁜 애들. 이런 내용이 빈칸에 들어가면 되겠죠. 우리가 얻은 내용은 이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바로 보기를 가시면 1번 필요한 경험을 획득하고 있대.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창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자, 창의성을 향상시킨다라는 거는 뭐 하는 거야? 어쨌든 즉흥을 찾는 거죠. 즉흥. 얘네 즉흥 있다며. 그래, 즉흥이 있어. 근데 즉흥적인 걸 위해서 필요한 경험 얘기가 나왔나? 이런 얘기 안 나왔죠. 이런 얘기 안 나왔고, 또 얘는 이미 즉흥이 있는데 굳이 즉흥을 향상시킬 필요가 있나? 얘네는 뭐를 향상시켜야 되는 애들? 데이터를 향상시켜야 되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1번은 될 수가 없고, 2번 예술적인 재능을 보여준대. 뭐랑 결합된? 확고한 음악에 대한 지식과 결합된 예술적인 재능을 보여준대. 어? 얘네 뭐래? 확고한 지식을 가지고 있대. 즉 뭐가 있다는 거야? 데이터 있다는 거죠. 근데 얘네 데이터 없는 애들이라며. 그럼 2번은 돼, 안 돼? 안 되죠. 반대말이고. 3번 전문가로서 위치하고 있대. 뭐 함으로써? 그들의 깊은 지식을 보여줌으로써. 어, 얘도 똑같이 뭐래? 깊은 지식이래. 깊은 지식이라는 거는 데이터베이스가 있는 거. 하지만 그들은 데이터베이스가 없는 애들이었으니까 3번도 아니고. 음악 곡을 연주한대. 뭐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교육받은 청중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자, 많이 교육받은 청중 얘기는 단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4번도 아니고, 마지막 5번 보면은 겉보기에 창의적인 능력을 보여준대. 그러나 확고한 지식에는 기반을 두지 않았대. 다시 겉보기에 창의적이래. 창의적이라는 건 뭐가 있다? 즉흥이 있다. 근데 그 즉흥이 뭐에? 지식의 뿌리를 두지 않았대. 즉 뭐가 없다고? 데이터가 없다. 그럼 답은 몇 번? 정확히 5번이 되겠다.